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일곱 번째 재앙이죠. 우박이 내리는 재앙, 그 재앙이 이제 어떻게 결말이 나는가 하는 그 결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우박이 내리는 정도가 정말 엄청났지요. 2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심히 맹렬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 땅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처음이다라고 기록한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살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랬지요. 어떻게 하늘에서 우박과 불이 동시에 떨어질 수 있냐라고 하는 것. 그 같은 것을 처음 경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지요. 14절 말씀에서 내가 이번에는 꼭 바로와 그 신하들과 애굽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알게 해주시겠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 바로 왕에게 더욱더 똑바로 알려주시겠다고. 내가 이번에는 이 우박 재앙을 통해서 바로의 마음을 정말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작정하시면서 이 우박 재앙을 내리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일을 겪었습니다. 엄청난 일을 겪은 것이죠. 이 일을 겪은 바로의 모습, 그 신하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정말 바뀌었을까요? 또 이 신하들과 바로 왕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기도하여 그것을 극복하고 나아가고 그 다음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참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 잘 살피면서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 한번 다시 확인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말씀, 우리 27절 말씀 보십시다. 27절 찾으셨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아멘. 바로가 급했나 봅니다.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불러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이 말이 정말 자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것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우리가 말씀을 읽었으니 알지요? 아닙니다. 바로가 말하는 내용을 잘 살펴보아도 진짜로 바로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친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급한 상황, 평생에 처음 겪어보는 이 우박과 불이 한꺼번에 내리는 이 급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입으로만 말하는 거짓 회개입니다. 마음이 돌이킨 게 아니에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얼굴에 가면 딱 쓰고 모세를 불러서 내가 뉘우쳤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읽은 27절에 바로가 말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이번은, 이렇게 말하죠. 이번은. 이번이란 건 무엇입니까? 요거 딱 한 번이란 뜻이에요. 예. 참으로 자기 자신이 저지른 잘못의 한계를 딱 이번 한 번만으로 한정하는 거죠. 그럼 앞에 있었던 6번은 뭐예요? 6번의 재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앙이 왜 내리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를 바로는 모른 척하는 거죠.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겁니다. 사실 바로 왕은 그 6번의 재앙이 있을 때마다 모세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그러다 재앙이 그치면 마음을 바꾸어서 도로 더욱더 완악한 상태로 돌아가는 바로의 모습을 보였지요. 그런데 이번만이라고 한정합니다. 이건 진정한 뉘우침이 없는 입에 그냥 사탕 발림하는 거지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자신의 죄를 가지고 협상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만 어떻게 해주시면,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자기 자신의 모든 잘못, 특별히 잘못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딱 한 번 어떻게 탁 돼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과거로부터 쌓여온 게 있어요. 그 잘못이 그렇게 딱 터지기까지 그 뒤에서 보이지 않게 쌓여온 것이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완전히 회개하고 떠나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 원인까지도 회개하고 제거해야 되는데 바로는 그렇게 하지 못했고 우리들도 회개한다고 하면서 이번만이라고 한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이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어떤 마음, 어떤 자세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있는가 한번 잘 살펴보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34절 말씀으로 가십시다. 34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아멘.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쳤습니다. 아, 딱 듣기로, 아, 이제 이 재앙이 끝났구나. 바로가 직감했던 것이죠. 그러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와 그 신하들이 마음과 태도를 돌변합니다. 다시 강팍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말을 바꿔서 가게 해주겠다고, 떠나게 해주겠다고 했던 것을 이제 다시 막아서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바로가 다시 악한 길로 돌이킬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30절에서 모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걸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왕과 왕의 신하들은 아직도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가 그거 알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바로가 마음을 또 바꾸어서 완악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재앙이 끝난 것을 보고 자기 판단에 따라서 자기 뜻대로 완악한 마음을 다시 품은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감찰하셔서 그가 또 마음을 바꿀 것을 알고 계시기는 했지만 그 알고 계심이 바로의 마음을 바꾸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판단, 자기 결단에 따라서 바로는 다시 죄악된 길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 다시 완악한 마음 먹었다라고 하는 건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 주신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기회를 잃어버렸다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지요. 하지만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자기의 진노를 쌓아가는 참으로 불쌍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만약 바로가 정말 돌이켰다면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장자와 초태생을 하나님 다 걷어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정말 끔찍한 재앙을 면할 수 있었겠지요. 하지만 자기가 다시 마음을 바꿔서 자기의 판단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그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기회를 잊어버렸고 하나님의 진노를 계속 쌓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미련한 인생입니까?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하나님 기회를 주셨는데, 그렇죠? 뭔가 자기의 판단에 잘 될 것 같다라고 느꼈으니 다시 과거로 회귀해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우리들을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을 때, 아, 이제 어려움이 끝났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내가 무슨 마음을 먹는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가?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서 용서받은 그 은혜를 계속 잘 기억하고 있는가? 그 구원받고 은혜받고 용서받은 은총은요, 계속 되새김질해야 됩니다.
그 은혜가 담고 있는, 그 구속의 은총이 담고 있는 의미가 나에게 무엇인지를 우리는 시시때때로 계속 되새김질해야 돼요. 그걸 하지 못하면 바로와 같이, 그죠? 한 번 회개하고 위험이 어려움이 딱 극복되면 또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우리에게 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진노를 쌓는 우매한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꼭 부탁드립니다. 내가 왜 구원받았는지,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왜 응답해 주시는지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서 그 은혜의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을 부르셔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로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또 그 바로의 모습 속에 있는 우리들의 모습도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내 생각 내 판단으로 과거로 돌아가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면서 믿음의 길 올곧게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무릎 꿇고 아버지 앞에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